이대로 그냥 들어가긴 좀 아쉽잖아. 잠깐 앉아서 바람 좀 쐬고 들어가지. 오랜만에 보니까 더 예쁜데 차윤서.
어, 저기 집안에서는 스킨십 금지.
집 안에서 금지랬잖아. 여기 밖이야.
그 집도 주인 닮는다더니.
누가 왔다고?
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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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국에서 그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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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분이
그래서 지금 어디랍니까? 뭐 호텔? 아니면 클럽?
그게 자, 자, 자택으로 바로 가셨다고.
자택. 내 집?
누나, 저 혹시 우리 고여사 만나게 되면요.
그럴 일은 없을 거야 당분간은. 차윤서 이리 와.
네?
이리 오라니까.
누나 어디 가요? 떡볶이 마저 만들고 가야지.
이강준 그 손 놔. 놓으라니까! 뭐요? 손가락을 베었다고 회사를 안 나와?
아, 먼저 치료를 하셔야 한다고.
많이 다쳤답니까?
피가 나시긴 했습니다만 바로 병원으로 가셨습니다.
오후에는 복귀하라고 하세요.
아, 저 근데 저 그게
아니 뭐 병원이 멀어요?
멀지는 않습니다만 그게 차 선생님 병원으로.
나 때문이잖아.
아,
뭐야? 무슨 일이야? 뭐가 너 때문이야? 뭐야? 이거 왜 이래? 이강준 너. 너 지금 네가 이 시간에 여기 왜 있어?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
오, 형님 진정해. 그래도 하나뿐인 동생인데 죽이려고?
그래 볼까 생각 중이다.
그만해요, 둘 다. 시끄러우니까 애가 더 불안해하잖아요, 지금.
그래도 일단 좀.
손목 치료부터 먼저.
그, 그만. 나가요, 빨리.